사도행전 19장 21절에서 40절 말씀. 오늘의 제목은 예수그리스도의 복음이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에게 전파되어. 바울은 예루살렘에 갔다가 로마까지 가기로 작정하고 디모데와 에라스도를 부릅니다. 디모데, 에라스도, 네, 너희들은 먼저 마케도니아로 가 있거라. 내가 곧 따라가마. 네, 알겠습니다. 디모데와 에라스도가 떠나고 그 무렵 에베소에는 큰 소동이 벌어졌어요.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한 복음이 우상을 만드는 사람들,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 우상을 판매하여 큰 수익을 올리는 사람들에게 전파되어 우상을 버리니 우상을 만드는 사람들도 점점 점점 줄어들고 우상을 팔아 사업하는 사람들이 자신의 생계에 큰 위협이 생겨 소동이 일어났어요. 데메드리오는 우상을 팔아 큰 수익을 올려 돈을 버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들고 일어났어요. 아데미 여신의 종사자들이여, 모두 모이십시오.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우리의 번영이 아데미 여신을 만들어 큰 수익을 올려야 하는데 에베소뿐 아니라 바울이 아시아까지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은 신이 아니라 하여 우리 사람들의 마음을 돌려놓았고 사람들의 마음이 돌아갔습니다. 우리의 직업이 천하여질 위험에 처해 있고 아데미 여신이 업신여김을 당하고 손상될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그러니 바울을 그냥 놔둬서는 안 됩니다. 이 사람들이 크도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요, 크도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요, 크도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요. 이 소리 때문에 에베소 성읍은 큰 혼란에 빠졌어요. 크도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요, 크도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요. 이 사람들이 바울의 동역자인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극장으로 일제히 끌고 갔어요. 이 소식이 바울에게 전해졌어요. 바울 선생님, 바울 선생님, 큰일 났습니다. 가이오와 아리스다고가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에게 붙잡혀 갔습니다. 바울이 그러면 우리가 가봅시다. 그때 바울의 친구인 의원이 사람을 보내 바울 선생님 위험하니 극장으로 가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때 극장 안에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큰 소동이 일어났어요. 크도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요, 크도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알렉산더를 내세웠어요. 이 사람들이 알렉산더를 보자 알렉산더 저자도 유대인이다. 저자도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은 신이 아니라 하였다. 그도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요. 그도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요. 이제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서기장이 나섰어요. 여러분, 여러분, 조용히 하십시오. 조용히 하십시오. 에베소 사람들아, 아데미와 큰 아데미가 제우스에서 내려온 신상의 신전 봉사자인 것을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아무도 경솔히 행동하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끌고 온 이 사람은 신전의 물건을 훔치지도 않았고 아데미 여신을 모독하지 않은 사람을 끌고 와 우리가 로마의 문책을 받게 생겼습니다. 그때 데메드리오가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광장에 모인 사람들이 뭐야, 아무것도 아니잖아. 우리 모두 돌아갑시다, 돌아갑시다. 이 사람들이 모두 다 집으로 돌아갔어요. 하나님께서 서기장을 내세우셔서 지혜로운 말로 에베소의 소동을 잔잔케 하셨어요. 바울은 힘을 내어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주는 어떤 말씀일까요?